오늘의 줌마워치는 초록요정으로 가보겠어요. 자, 가볼까?
오, 사, 삼, 이,
이거 재밌겠어.
저지하십시오.
뭐야? 이렇게 죽는다고? 와, 이씨, 뽀록이지. 아닌가? 혹시 핵 아니야? 나 봐도 모르겠는데? 브론즈에도 핵이 있어? 나 봤다. 나 봤다. 너 딱, 딱 대. 야! 딸핀데!
잡았다 요놈.
맞아! 맞아! 맞아라! 호이! <laughs> 펑. 안 따라오니? 이씨. 아우, 아무도 안 맞아. 아무도 안 맞아. 어, 오! 쌤통이다, 이 자식아! 평, 평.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 와, 우와. 으! 아유, 아유. 어, 씨발. 아유, 깜짝이야. <laughs> 후. 질 노려? 뒤에서? 지금 할까, 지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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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애기해. 아이, 리퍼 한 명밖에 못 잡았네. 메리지! 오, 잘 들어갔는데.
처치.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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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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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뻥이야, 뻥이야, 뻥이야. 아! 나는 죽지 않아요. 죽지 않아요. 죽. 죽었네. 아씨, 열불나네. 아우, 저 날파리 새끼. 어디 갔어? 어디로 사라진 거야? 메르시, 한 방만! 아우, 씨. 아우, 씨. 아우, 씨. 아우, 씨. <laughs> 아, 진짜. 다 어디 갔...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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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그렇지. 여기서 대박 나라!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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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애기에. 뭐야? 아. 팡! 아, 아까 저 아까부터 맘에 안 드는 새끼 저거 저거 저거. 이놈 새끼. 도망가! 참.
뒤에 뭐지? 뭐가 뒤에서 한 방씩 잡으러 가자, 잡으러 가자. 여기서, 여기서! 빵! 빵치! 우후! 어, 뭐야? 뭐에 죽었어?
방금 그건 의도한 거야.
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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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 달려 이 세상 끝까지.
이번엔 빠질 수 없지! 폭탄은 아끼면 안 되겠어. 폭탄 받아! 힝. 힘들게 모은 건데. 딱인데. 이거 빵 던지면 대박인데. 아. 어, 그래. 누가 걸렸어. 누구야? 겐지야. 옳지, 옳지. 화물에 아무도 없어요. 리퍼 딸피, 리퍼 딸피. 아니, 왜 딸피 정리가 안 돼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우와! 파티다, 파티! 오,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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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, 씨. <laughs> 진짜. 그래, 그냥 한꺼번에 다 죽은 거 같이 가자. 저기 안 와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진짜. 우리 사이에 끼어들지 말아줄래? 아야, 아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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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좀 주세요! 뿅! 빡! 그렇지! 우와! 빠졌어. <laughs> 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나 버틸 수 있을까?
에이, 안 해!
구독과 눌러주시면 사랑합니다.
좋아요. 사랑해.
<laughs>